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쇼핑 하울 영상을 찍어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. 그래서 쇼핑 하울이라면 하울인데 제가 지그재그랑 무신사 이렇게 두 군데에서 쇼핑을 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 같이 입어보고 리뷰해보면서 영상을 한번 그렇게 해서 찍어봤습니다. 그래서 원래는 제가 맨날 사던 데에서만 사는데 이번에는 좀 지그재그에서 처음 구경해본 쇼핑몰들도 있고 또 그리고 무신사 부텐다드 같은 경우에도 제가 맨날 구경만 했지 한 번도 구매를 이렇게 해본 적은 없었거든요. 근데 이번에 갔더니 제 취향에 맞는 예쁜 것들이 많아가지고 또 고르는데 애를 먹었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 제 마음에 드는 것들을 쏙쏙쏙 골라가지고 이번에 영상을 한번 찍어봤으니까 한번 같이 보러 가실까요? 요새 트렌드가 좀 balletcore, 레이스, 뭔가 레이어드, 브로치나 뭐 그런 액세서리를 활용하는 거 그런 게 요즘에 트렌드고 유행이잖아요. 그래서 제가 또 그런 balletcore, 레이스, 프릴, 레이어드 이런 거 너무너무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진짜 이번에 쇼핑하는데 사고 싶은 거 예뻐 보이는 게 너무 많은 거예요. 근데 진짜 추리고 추려서 정말 예쁘고 잘 입을 것 같고 활용하기 좋을 것 같은 걸로 이렇게 추려가지고 한번 구매를 해봤고요. 대부분 다 성공을 한 것 같거든요. 그래서 한번 일단 먼저 첫 번째 제품부터 같이 보시죠.
첫 번째 제품은 요 비스티에입니다. 인스타 광고를 보고 샀는데
보자마자 진짜 저 디테일이 너무 진짜 레이스가 진짜 어디서도 보지 못한 흔하지 않은 레이스 패턴인 거예요. 그래서 너무 예뻐가지고 당장 딱 들어가 봤더니 아니나 다를까 저거를 자체 제작을 하시더라고요. 진짜 너무 예쁘다 싶어가지고 구매를 했고 이렇게 레이어드해서 입기 너무 예쁠 것 같은 거예요. 그리고 이렇게 옆에를 묶는 저 디테일이 또 너무 예뻐가지고 저게 그냥 통으로 되어 있는 비스티에가 아니라 저렇게 옆에 양옆에 한 번 더 이렇게 리본으로 묶어주는 저게 있어서 또 너무 예쁘고 유니크해 보이더라고요. 그리고 저 레이스가 진짜 저 반짝반짝하게 들어가 있고 저게 그냥 이렇게 막 얄부리하게 그냥 뭐 저렴하게 생긴 그런 레이스가 아니라 받아보시면 진짜 딱 퀄리티가 느껴져요. 저렇게 그냥 흰색 반팔티, 뭐 차콜색 반팔티, 뭐 검은색 반팔티 어디든 다 레이어드해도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정말 만족했던, 실물을 보고 더 예뻐가지고 좋아했던 비스티에입니다. 다음은 무신사 스탠다드에서 구매해본 windbreaker 바람막이에요. 저거 진짜 보자마자 제가 요즘에 저런 좀 이렇게 파시락거리는 시원한 소재에 꽂혔는데 저런 걸로 바람막이를 하나 사고 싶었는데 딱 갔는데 세상에 가격이 너무 저렴하고 너무 괜찮고 색깔 딱 괜찮고 소재 딱 괜찮고 기장 핏 딱 괜찮은 게 저렇게 저렴한 가격에 딱 나와 있어가지고 딱 입어봤는데 세상에 너무 예쁜 거예요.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당장 구매를 해왔습니다. 요즘 같은 뭔가 간절기에 이렇게 가지고 다니면서 입기 딱 좋을 것 같은 거예요. 좀 낮에는 벗고 다니고 밤에는 이렇게 딱 입기에도 좋고 그냥 진짜 어디든 무난하게 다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냥 이렇게 시원한 소재의 추리닝이나 좀 스커트라던가 그냥 여름에 진짜 어디든 다 시원하게 이렇게 입기에 너무 활용도가 좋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습니다. 그리고 다음은 요 캉캉 레이스 스커트입니다. 지금 저게 지금 위에가 살짝 딸려 올라가가지고 좀 속바지가 보이는데 원래는 속바지가 저렇게 보이는 기장은 아니고 좀 이렇게 제대로 내려면 괜찮습니다. 저거는 제가 인스타에도 올렸는데 진짜 많이들 여쭤봐 주시더라고요. 진짜 요즘에 너무 저런 레이스 캉캉 스커트가 유행해가지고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 너무 괜찮고 너무 귀엽게 잘 입을 것 같아요. 저는 좀 뭔가 너무 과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오히려 그냥 저렇게 흰색이어서 좀 과한가? 제 눈엔 너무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저렇게 그냥 바람막이랑 같이 입어줘도 너무 딱 괜찮지 않나요? 요즘에 저는 레이스 같은 게 너무 유행해가지고 너무 좋아요. 제가 너무 좋아하는 스타일이라서. 지금 보시면 레이스가 한 가지 패턴으로 전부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아니라 레이스 패턴이 두 가지 정도가 섞여 있거든요. 그래서 지루하지 않고 이렇게 좀 이렇게 조금 더 다채로워 보이게 이렇게 조금 더 그런 디테일이 있다는 거. 기장도 딱 적당하고 이게 안감도 들어가 있어서 비침도 없고 그냥 뭐 가디건이랑 바람막이랑 반팔이랑 뭐 맨투맨이랑 이렇게 다 입어도 요즘 다 너무 예쁘게 잘 어울려서 아주 잘 산 것 같습니다. 다음은 요 조그만한 액세서리. 이런 또 로즈 장미 모양 브로치가 또 너무 예뻐 보이더라고요. 요즘에 이런 거 유행해가지고 이런저런 쉐입으로 많이들 나오는 것 같은데 저는 브로치 형태로 사봤습니다. 저렇게 반팔에 딱 꽂아주면 너무 포인트로 예쁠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좀 심심한 뭐 블라우스나 원피스 같은데 가디건 같은데 이렇게 꽂으면 너무 예쁠 것 같고 딱 지금 이거 하다가 생각난 핀이 있어가지고 가져와서 살짝 꽂아봤어요. 요즘에 요런 스타일들이 유행해서 저는 너무 좋아요. 이렇게 눈치 안 보고 입을 수 있는 요런 유행의 시대가 와가지고 저는 진짜 원래 이런 거 너무너무 좋아하거든요. 이런 공주 스타일을. 옛날 같았으면은 좀 어우, 저런 거를 무슨 할머니같이 저런 브로치를 달고 다니지? 했을 수도 있는데 요즘엔 또 이게 유행이라고 또. 그래서 아주 이때다 싶어가지고 사서 잘 매달고 다니고 있습니다. 예쁘죠? 그리고 요 가디건은 살짝 좀 애매합니다. 왜냐면 살짝 좀 저한테 좀 작아요. 이게 모델 피팅 핏이랑 좀 느낌이 좀 살짝 조금 다릅니다. 봤을 때는 좀 살짝 여유롭게 맞는 듯한 느낌이에요. 그러니까 디자인과 색감은 다 예뻐요. 근데 좀 단추가 조금 더 컸으면 참 좀 예뻤을 것 같은데 좀 작아서 조금 그렇고
저한텐 살짝 좀 이게 팔뚝 쪽 부분이라든지 바스트 쪽이 조금 작습니다. 그래서 조금 저는 이거를 그냥 반품을 할 걸이라는 생각이 살짝 들긴 하지만 지금 여기 안감이 이렇게 다 보이는 디자인인데도 안감에 뭔가 실밥이 풀렸다거나 그런 것도 없이 깔끔하게 처리가 잘 되어 있긴 하더라고요. 근데 반품할 걸 그랬어요. 지금 좀 핏이 살짝 좀 부해 보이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서 원래도 저런 컬러가 살짝 부해 보일 수 있는 컬러인데 핏까지 좀 저래가지고 흰색 가방 꾸미기 자랑 중입니다. 저 가방은 썸웨어 버터의 가방이에요. 이렇게 키링 꾸며놓은 거 귀엽죠? 그리고 다음은 이제 마이크로 스커트, 그러니까 밴디 뭐라고 설명해야 될까 저거를? 허리춤에 끼우는 레이어드용 저런 레이스라고 볼 수 있죠. 저렇게 뒤에 밴딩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입으려고 샀느냐 하면은 요렇게 입으려고 샀습니다. 요렇게 좀 이렇게 티셔츠 밑에 살짝 이렇게 살짝 좀, 요런 식으로 입으려고 레이어드한 느낌으로 입으려고 샀습니다. 이렇게 티셔츠 밑에 살짝 삐져나오게 입으면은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좀 저 티셔츠는 살짝 크롭 기장의 티셔츠여서 레이스가 조금 더 잘 보이게 좀 크롭 기장의 티셔츠에 매치하면 예쁠 것 같아요. 가디건 밑에 매치해도 예쁘고 그냥 레이스만 둘러져 있는 게 아니라 옆에 또 이렇게 리본 디테일이 있거든요. 그래서 저것도 예뻐가지고 구매를 해봤습니다. 또 제가 브로치를 하나 더 샀습니다. <laughs> 저거는 이제 또 이게 코디샷부터 회색 가디건에 저렇게 꽂았더라고요. 코디 피팅을 그렇게 해놓으셨는데 그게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또 저런 회색 가디건이 딱 있는데 딱 꽂으면 또 너무 예쁠 것 같은 거예요. 그냥 심심한 회색 가디건에. 그래서 딱 해봤는데 너무 예쁘죠? 그래가지고 잘 샀다 싶었습니다. 근데 그렇게 저렴한 티도 안 나고 괜찮았습니다. 예뻐요. 그리고 다음은 무신사 무텐다데에서 구매해본 이제 블라우스, 좀 이렇게 뭐라 해야 할까, 민소매 블라우스죠. 근데 저거를 제가 직접 가서 샀는데 온라인에 아무리 뒤져봐도 안 나오더라고요. 저게 온라인에선 품절됐나? 그러긴 1층 진짜 한가운데에 DP가 되어 있었는데 아무튼 저 색감이 너무 예뻐가지고 바로 눈에 딱 들어왔는데 제가 저거를 사이즈를 미디움 사이즈를 샀거든요. 그랬더니 조금 큰 것 같아요. 저거를 피팅을 해보고 사기는 했는데 집에 와서 다시 입어보니까 좀 많이 크더라고요. 근데 좀 커가지고 오히려 체형이 살짝 보완이 돼가지고 오히려 더 말라 보이기는 하기는 하지만 입을 때 안에 이너를 한번 받쳐 입고 입어야지 괜찮을 것 같아요. 저는 지금 그냥 입었거든요. 그랬더니 조금 노출이 살짝 걱정이 되는 게, 근데 이렇게 좀 넥라인이 시원하게 파였고 이제 지금 암홀 같은 것도 좀 크게 파여서 굉장히 시원해 보이고 좀 시원시원하게, 그리고 밑에 단도 스트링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
근데 이거를 살 수 있는지 모르겠네. 지금 온라인에는 없더라고요.
그리고 이것도 제가 정말 너무너무 잘 입고 있는 팬츠거든요. 제가 저런 바이커 팬츠를 진짜 좋아해요. 근데 저거를 딱 샀는데 아니 이게 왜 지금 품절일까? 이리고 너무 예쁜 거를 다시 재발매하시겠죠? 진짜 너무 예쁘거든요. 핏도 너무 예쁘고 질도 너무 좋고 확실히 비싼 값을 합니다. 저는 진짜 여름 되면 긴 바지를 진짜 잘 안 입어서 오히려 저렇게 반바지나 바이커 팬츠를 정말 자주 입어가지고 여기저기 활용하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그래서 이렇게 마지막 룩까지 보여드려 봤는데요. 저는 진짜 이번에 구매한 옷들이 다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정말 빨리 어떻게 이렇게 막 입고 나가서 막 사진도 찍고 <laughs> 그러고 싶을 정도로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. 특히 지금 몇 가지는 이미 입고 나갔다 왔는데 진짜 너무 예쁘다는 반응들이 많아가지고 굉장히 기분이 좋았습니다. 그래서 정말 오랜만에 패션 영상이었는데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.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안녕!